아마 대통령 부인이 공격 포인트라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대중의 정서를 어떤 식으로든 자극하겠다라는 의도가 엿보입니다. 더군다나 민주당이 어, 보궐선거 끝나고 민생과 통합과 혁신에 주력하겠다는데 최고위에서 지금 저 사진을 들어 올리면서 비판을 했다라는 거 아니에요. 이거는 어, 어떻게 보면은 그 김건희 여사에 대한 어떤 세간의 부정적 이미지를 더 확대 재생산하겠다라는 얇은 정치적 노림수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지금 그런데 이미 그 과거에 김정숙 여사가 앞장서서 막 그 활기차게 걸어가는 모습이 나옴으로써 민주당은 사실 어떤 면에서는 본전도 못 찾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더군다나 이슬람 국가에서는 보통 정상이 순방을 하면은 어 국왕의 부인인 뭐 그 왕비라든지 나온 거가 기억이 안 나요.
음.
그러다 보니까는 뒤에서 대통령 배우자가 따라온 것뿐인데 그걸 가지고 문제를 삼아 가지고 더 이상한 상황이 됐습니다.
음.
근데 어 아마 이제 최근에 그 여사와 관련된 몇 가지 그런 그 쟁점들이 있잖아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은 정치적인 공세를 대통령 배우자에게 집중할 개연성도 있어요. 이런 부분도 어 대통령실이나 또 국민의힘에서 어 참작은 좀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